이제 떠나자 저 먼 곳으로. 우리 부르는 저 treasure 어서 떠나자.
네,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죠? 에이티즈 민기입니다. 네, 에이티즈 단독 리듬게임 슈퍼스타 에이티즈 출시를 앞서 맛보기 릴레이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네, 제가 또 빠질 수 없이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앞서 종호가 에이티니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에이티즈 실력이라고 하던데 제가 한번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점수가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네, 제가 플레이한 곡은 원더랜드라는 곡을 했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높게 나왔죠. 네, 그럼 우리 슈퍼스타 에이티즈 오픈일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누구도 막지 못해. 널 막는다면 no way.